차로 밀어도 되겠는데? 많이 온다. 오니? 블랙그뽕열 우리 반옥상 쪽그 1층도 내린다. 돈 많이 나온 바로 갑니다. 주에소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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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0원 정도 딱그 다음에는 내지대로 파고 갚아도 자야 돼. 응. 탄 보급하고, 그리고 m p 쓰여졌야지 나도 이거 쓰기가 이따 여기 정리할 때까지 엔간스 아, 너 그래야 될거 같아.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기절시판 하나만 기절시판, 끝에, 끝다다 티나나나 예, 아, 나. 방태가밖네 아, 거의 약탈급으로 나오는데 돈이. 와우 돈봐. 야. <웃음> <웃음> Let's t it.

아 저거 좀 멀긴 한데 어떻게 비교 가능한 거겠죠 아, 내 톨피. 아 저기서 쏴. 뭐야? 이아닌뭐나스까 나이안나오는걸얘조린이 니가 바하케고 깼고. 그렇게 했고 총알이 없케 하나 기절인데? 고 니가 바라이스핑가 바라케고, 니가 바라케고, 니가 바라가바로케나오겠바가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조금 만 이따 싸워 자아 까비 둠바 <놀바두> 왕관이랑 같이인데 야 잡으면 돈좀 되겠는데 김 What? I'm surprised. that oh, oh, <laughs> <laughs> yeah, the, most wanted target. Good job. 나왔다, he. the is Out of fuel. Returning to resupply. Mark the, target. Mark the target. No fucking way. What a, yeah, we got recon online. Hello. I got the wheel. So, no. This is Falcon trio. Good copy. 좋았어. 가자. 필세다. <laughs> 차를 밀어도 되겠는데? 포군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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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 운전. 웃음> <laughs> 아, 떨어졌다. 나가자. 기다야 그리고 건났고한 대. 아, 저... 어, 러짐이야안보임 그리고 여기, 여기였어 내가 본게 맞길 내가 아까, 그냥 쐈는 데, 한대맞았거든왜안 나오냐? 여기가. 나! 와 왼쪽 유령, 소리. 이거. 발 소리. 인거끝끝끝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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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냥 이는데돈 <laughs> 이거. 안 먹음. 내가 먹음. I'll drive. 자리 바꾼 I'll here. Baby, i n e e d recon on my position. 깨끗함. You a 나와 있다. 날 깠어 지금. 반피 만들어 놨고 둘다 넘었어 둘 다. 하나 기절, 하나 니네 앞에. n i c 하나 더 떨어져 있네. 그 차가 많다. <laughs> 아까부터 차 타는 거 스트레스 받아. 한번 뭐야? I'm driving. 가려고 슈퍼스토어. 아깝다. 아, 아깝다. 또 아깝다. 가, 가, 가. I'm driving. 탐, 아, 이게돈 그냥 먹고 와. 나탐복 하고 올게. 어. 시슈퍼한 팀이. 1 층에 하나, 옥상에 하나. 응. 음. I'll s i e r e 정문 쪽, 정문 쪽으로 하면 될까? 맞나? 다다. 아. 나선다. 나이스. 부활키트구나부활키 뜬대. 나이스. 아, 여기 테두리구나. 살려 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어? 이쪽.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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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다. 들어 피가 있어? 어? 여기 왜 왔어? 아니 저기 저기 잖 어. <laughs> 여기 여기 위에 에어포트 적 들어왔잖아. r e 어 들어갔다지. 여기 바로 들어왔어 싸우지 마. 아래 내려갔다. 에서 거기 올라. 올라. 아나 이거 아니네. 야, 기절 소리탄 오졌다. 지렸다. 현상금을 먹고 나는 저 차를 가져올게. 핵이 탈려나 보다. 참거같아 뭔가 탔네? 탔네 제 밖에 탈애가 없거든 차날나온다이 아파트 낙하산도 있네 얘안 보여 와야 바로 이쪽으 봐봐 맞춰놨어 아나 진짜 잘못 던졌다 아이씨 나 아파트 부트멜트 헬기랑 같은 팀인거 같은데? 옥상 있지 둘이 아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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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하나 떨어진건가? 어디갔냐? 아네, 아네 1층 올라온다 이제 내려갔거든 아이 상점 가도 되겠다 반대로 갈려나? 아잉 응, 확인 한테 넘어가야 돼 힘을 내 느리지만 착한 아이 느리지만 크. 됐다 I'm 수영장인가 수영장 옥상인 거 같은데 안보기 음 We're in the safe zone 하나 더가 LI UAV overhead 왔다 둘다갔거든 여기서 떨어지려 갈게 그냥 하나 음. 더되고 <laughs> 반대편으로 가 음. 기다려봐 하나 보인다. 잠깐만, 오오. 잠깐만, 잠깐만, 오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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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둘다 기절. 이 아! 어디 갔어? <놀람> 아우 나이 참 참. 아 내가 창문 사이로 보였었거든. 근데 그거 각재다가 떨어졌어. 그래서 딜레이 생겼어 우리. 나왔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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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AV is out of fuel, returning to resupply. ABC, moving here. 같은 팀 옆에 싸졌는데? 뭐야 뭐야 뭐야? 타깃. 오? Don't worry, 아니 make it. <웃음> <웃음> 나도 몰랐네. 와 나는 이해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네. 있을 어. 거야. <laughs> I got the wheel. Requesting recon. w h a l c o i n i n f u r e t i n g t h r e g i n g l I'm o i n g h f t o i l e f o n g t e left. i o i n g e e t i n g to go to the l e g i n n i n g to go to the left. I'm going to go to the right. I'm going to go to the left. I'm going to go to t l o i to t right. I'm going to go to the right. I'm going to go to the right. I'm going to go to the right. I'm going to go 하나 기적. 확살리고 위에야? 괜 이쪽 창문. 내가 권못 한다. 팍사타 때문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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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뭐야? <목소리> 안녕. 가요 아이. 한상금 하나 먹고가야지 한상금 내가 먹고 올게요. 그럼 차를 대기 시키 드게요손 기사. 발 기사. 어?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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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laughs> 그런 뜻이 하윙 w a r 주세요손 I'm going to go 어 o the house. I'm going t 아 go 네. 있 o the 아직 있어 e I'm g o i 친구 살렸고 이거 치구가뭐가돈 뭐야 일단 저 초록집에 스나가 그 까불고 있거든 아유 오늘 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뭔가 이게 라이텍 쏘는 거 같은데 슛을 잡자 슛을 정문 같다 정문 정문 2층 가는데 2층 올라갔다 끝끝끝끝끝 쟤네 초록집에 있어야 되는 애들도 다 나와야되네 네, 옥상 안보여 아까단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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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어 쪽 뒤에도 있는데? 뒤에서 떨어졌나? 떨어졌네 얘네 네. 음. 아떨어졌어그 옆집에도 있고 아 옆집이 내거 뺏어먹는다 옆집 들어온다 옆집 들어온다 쯧, 어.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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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옆집에서 <목소리> 그 밑에 생점쪽 그 천막쪽? 이 슈퍼스톤 안에 어 슈퍼스톤 어. 여기 저기여기 저차이차뒤 <목소리> 나와 앞바퀴 <앞밖에. 목소리> <목소리> 모르겠어요 슈퍼스톤 안에 조심해 You've got gas moving in. Target <목소리> 싸운다 확산 탔어. 이층 집에서 내려왔다. 이층 집에서 둘 내려왔어. 둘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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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왼쪽으로 들어갔다. 나 어, 다른 팀. No way. 그래도 um, 교전하겠다. 가만히 있어. 교전한다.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a r g e right here. 안깐안 나이스. 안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컨트롤 어떻 이디 이 쟤네끼리 싸우는 중. 오케이. 진짜 소리 먹어야겠다. 이게 게 어렵지 느낌이 어, 창문 깨진 아, 롤러 거 저절로 깨지는 거구나. 놀랐어요. 매우 매우 놀랐어요. 차타고 오로를 끌어도 되고. 이 이. 상 내려와야 돼. 내려와. 아, 알아 알아 알아. 붙어 있으면 답 없잖아요, 네. 옆으로 돌아서 나왔겠다, 이거. 아, 뭔가 게임이 어려웠어. 이번 판. 나쁘지 않았어. 안죽으면 어, 지루하진 않았는데 어려웠어. 약간 배그 느낌 났었어. <laughs> 슈퍼스토어 상점만 몇번간 거야? <웃음> <웃음> 저기만 뚝딱 <똑같이> 돌았어. <laughs> 영역 달쳐다서. <잘 쳐졌어. 웃음>